이곳은 하루 평균 일만 명 이상이 이용하는 수도권 전철 일 호선 구일역입니다. 그러나 기이하게도 출입구가 서울 방향으로만 설치되어 있어서 광명 시민들은 전철 일 호선 구일역을 이용하기 위해 먼 길을 돌아가야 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처럼 사성보도교를 건너서 구일역을 이용하려면 일 번 출입구까지 약 이백사십 미터 이상을 걸어가야 하며 이는 빠른 걸음으로 약 삼 분 십일 초가 소요됩니다. 이곳에서 개찰구를 거쳐 구불구불한 통로를 따라 서울 방향 플랫폼까지 가려면 또 이 분 사십여 초가 소요되어 바쁜 출근 시간에 총 육 분의 시간이 허비됨은 물론이고 눈앞의 전철역을 보면서 먼 길을 돌아가야 하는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광명시 방향으로 새로운 출입구가 신설되면 최단거리 백삼십여 미터로 일 분 정도에 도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욱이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는 광명시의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한 삼만 이천여 세대가 입주할 예정으로 예상되는 교통난 해결을 위해서는 동시에 많은 인원이 이동이 가능한 대중교통 전철이 필수적입니다. 구일역 광명시 방향 출입구가 신설되면 현재 광명 도심에서 철산동 리버빌 아파트까지 운행하는 시내버스와 연계하여 시민들이 전철 일 호선 구일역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광명시에서도 시민들의 불편함과 필요성에 동의하여 현재 기본 설계 용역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조속히 착공 준공되어서 시민들의 교통 환경이 편리해지길 기대합니다.